영상 하단에 보시면 무료 소통방 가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과 종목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링크 눌러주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오늘은 시바이누 코인으로 뉴스 브리핑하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코인뉴스 이다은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코인 시바이누 코인이에요. 현재 0.0326원이고요. 2%의 상승이 있어요. 시바이누 차트 확대해서 세밀한 분석해 볼 거고요. 거시적 관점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캔들의 아랫꼬리는 매수세를 나타내고 윗꼬리는 매도세를 나타내죠. 5월 1일 날과 2일 날이 완벽한 저점이었고요. 확실한 저점은 어제인 2일이었습니다. 완벽한 눌림목 구간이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해당 캔들의 하단 아랫꼬리가 엄청나게 길어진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세력들이 어떤 존재일까요? 고래라고도 말하고 기관과 기업을 칭하죠. 개인들의 물량을 완벽하게 흡수해서 높은 가격에 매도하는 이익 집단이 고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닥 구간을 터치했을 때 세력들의 매수세가 강력하게 발생했고요. 시바이누 차트 1시간 봉으로 보시면서 면밀하게 기술적 분석 브리핑 해보도록 할게요. 노란색인 하단 라인을 완벽하게 터치했고 현재는 초록색인 고가가 332 라인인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바이누가 완벽한 상승 추세로 변환했고 세력들이 확실히 유입되기만 한다면 오늘 대단한 슈팅 쏴줄 것으로 예측됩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시바이누 완벽한 급등 가능할까? 그리고 다가올 알트코인장과 함께 밈코인 랠리에 대해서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이에요. 여러분의 투자 판단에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할 겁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하단 링크 통해 들어오시면 저와 함께 단체 카톡방에서 소통 가능하시고요. 시장이 변동성이 큰 만큼 제가 완벽히 눌림목 구간 파악해서 수익권 빠르게 도달하실 수 있게 매수 몇 프로의 비중을 실어서 진입하실 건지 확실하게 찝어드리니까요. 부담 없이 단체 카톡방 들어오시면 되고요. 지금 완벽한 저점 매수의 기회입니다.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도 기존에 투자하셨던 분도 굉장히 용이한 때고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 시바이누가 너무 가파른 상승했기 때문에 언제 들어가야 될지 잘 모르셨죠. 지금 완벽히 매수 타이밍이 좋고요. 기존에 시바이누 들고 계셨던 분, 고점에 매도하신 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추가로 매수 진행하셔서 빠르게 수익권 도달하셔야죠. 부담 없이 단체 카톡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시고요. 하단에 파란색 링크 통해 들어와 주시면 되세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무료 소통방 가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과 종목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링크 눌러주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들어가는 부분은 전혀 없으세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 뉴스는 알트코인 강세장 전망 그 뉴스 브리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 중심 알트코인 강세장 전망 나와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 지연과 현물 상장지수 펀드 ETF 자금 유입세 둔화에 비트코인 가격이 8천만 원 선까지 하락을 했다가 다시 상승한 가운데 이더리움을 중심으로 하는 알트코인 강세장이 펼쳐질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최근 이더리움의 평균 거래 수수료가 지난 23년 10월 수준까지 낮아졌기 때문에 저점을 다지고 상승 전환할 여지가 있다는 의견이고요. 시장의 불황 속에도 이더리움 파생 생태계 관련해서 가상화폐가 강세를 보인 점도 함께 거론됐죠. 알트코인의 강세 흐름을 체크할 수 있는 수치를 볼 수 있는 사이트에 들어왔고요. 25면 비트코인 시즌이고 75면 알트코인 시즌이에요. 4월 13일에 완벽히 바닥을 다지고 현재는 수치가 39까지 올라온 모습 보실 수 있어요. 2월 말부터 시바이누가 엄청나게 상승을 했죠. 무려 320%의 이격도를 나타냈잖아요. 그때처럼 차트가 다시 올라오려는 움직임이 포착되고요. 현재 수치는 39입니다. 게다가 지금이 어느 때인가요? 4월 30날 홍콩 거래소에서 ETF 거래가 시작되었고 게다가 5월 말에 이더리움 ETF 승인을 미국에서 앞두고 있어요. 미국에서 승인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가 1월에 미국에서 비트코인 ETF 승인으로 인해서 엄청나게 불장을 일으켰던 것처럼 다시 5월 말에 이더리움이 미국에서 ETF 승인이 된다는 점 굉장히 중요하고요. 정말 의미가 큽니다. 4월 30일 날 이더리움이 홍콩 거래소에서 현물 ETF가 이미 거래를 시작되었고 이더리움은 알트코인이잖아요. 게다가 5월에 미국에서 이더리움이 ETF 승인을 앞두고 있으니까요. 알트코인 장이 안 올래야 안 올 수가 없죠. 이더리움이 이렇게 강세를 나타내고 있으니까요. 게다가 우리 시바이누 밈코인 최초로 ETF 승인을 해달라는 청원이 그레이스케일에서 있었죠. 이 부분 바로 팩트체크하고 가실게요. 2월 말 당시 시바이누가 엄청나게 인기가 있었을 그때 시바이누도 현물 ETF를 출시하라고 그레이스케일에서 커뮤니티 청원이 화제가 되었어요. 우리의 시바이누는 아무래도 밈코인이기 때문에 인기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바이누는 매번 소각을 진행하면서 제자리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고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는 인기 있는 코인이니까요. 이 부분 현물 ETF도 출시 가능해요. 게다가 우리 시바이누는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하죠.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이 대량의 시바이누를 보내고 비탈릭은 해당 코인의 90%를 소각해서 시바이누 코인이 각광받을 수 있게 도와줬으니까요. 이더리움과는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고 5월에 미국에서 이더리움 ETF 승인이 된다면 우리의 시바이누도 엄청나게 각광받게 될 것이에요. 둘이 밀접한 관계가 있으니까요. 최대 수혜 코인이 될 수 있는 거죠. 하단 링크 통해 들어오시면 저와 함께 단체 카톡방에서 소통 가능하시고요. 최신 속보 통해서 급등 전에 매수 타이밍 확실하게 잡아드리니까요. 부담 없이 단체 카톡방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들어가는 부분은 전혀 없으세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고의 시장 분석가인 알리 마르티네즈는 시바이누의 긍정적인 반전을 준비하고 있다고 예측했죠. bull flag 추세가 나타나고 코인에서 상승장을 황소라고 하죠. 그 패턴도 목격되고 있습니다. 마르티네즈의 bull flag 형성은 더 높아진 시바이누의 강세 돌파를 전망하고요. 0.000072달러로 대폭등할 거라고 예측합니다. 암호화폐 애널리스트인 알리가 bull flag 형태인 차트 상태를 나타나고 있다고 발언했습니다. Bull flag 패턴은 상승 후에 박스권을 수렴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차트가 하락하다가 일정 가격을 돌파하여 최종적으로 상승하는 패턴을 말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시바이누 폭발적인 상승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완벽히 상승 전에 조금이라도 저가일 때 눌림목 구간에서 우리는 추가 매수와 신규 진입하셔야 돼요. 하단 링크 통해 들어오시면 저와 함께 단체 카톡방에서 소통 가능하시고요. 제가 완벽한 바닥 구간 제시해드리니까요. 부담 없이 단체 카톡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시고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무료 소통방 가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과 종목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링크 눌러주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매 영상에서 시바이누는 세력들이 장악한 종목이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일봉 보시면 확실히 들어올린 구간이 있고 세력들이 나간 구간이 없죠. 세력들이 나갔더라면 여기 파란색 음봉이 가득 찼을 거예요. 세력들이 저점에 물량 확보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시장도 비트코인이 9,300만 원 선까지 회복하고 있는 가운데 밈코인인 시바이누와 도지코인이 나란히 거래대금 3, 4위를 유지하는 모습 포착할 수 있고요. 게다가 다른 종목도 일제 양봉의 움직임을 전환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는 단기 평선인 7일선인 빨간색 선이 상승하고 있고 볼린저 밴드 중단도 확실히 상승하는 모습 포착되고요. 이를 통해 시바이누가 오늘 급등할 것으로 예측돼요. 시장이 금리 동결 뉴스를 완벽하게 소화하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방향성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많이 하방 압박을 받는다고 해서 미국의 애널리스트 한 분이 이 빨간색 라인까지 시바이누가 떨어진다고 했는데요. 그 부분까지 절대 올 리가 없고요. 시바이누가 4월 중순까지는 업비트상 450 라인 터치할 수 있을 것으로 예측되고요. 바이낸스의 달러로 치면 이 파란색 지지 라인까지는 터치할 수 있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잘 아시다시피 5월 말에 이더리움 ETF 상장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굉장한 기대감으로 움직일 거고 홍콩 ETF가 4월 30날 이미 거래를 시작했기 때문에 ETF를 시작한다고 해서 바로 완벽한 슈팅이 나오는 건 아니라서 시장이 살짝 조정을 겪고 완벽한 슈팅 쏘아줄 수 있을 것으로 예측합니다. 각종 ETF 효과가 굉장히 많습니다. 시장에 대단한 대규모 제도권 자금이 유입될 거예요. 현재는 근데 왜 안 오르냐고요? 여러분이 고래라고 가정해볼게요. 10억을 가지고 있어요. 미국 거래소에서 비트코인 ETF에 10억을 투자하고 있었는데요. 수수료가 너무 비쌌어요. 홍콩 거래소에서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현물 ETF 거래 수수료를 면제해준다고 합니다. 10억을 이미 미국 거래소에 투자하고 있었는데 홍콩에서 제로 수수료를 도입하니까 이 부분 당연히 이동해야겠죠. 고래라는 세력은 이익 집단이니까 무조건 이익을 쫓아야 합니다. 지금이 현 시점이고요. 자금의 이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미국 거래소에서 홍콩 거래소로 이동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굉장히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어요. 이 변동성이 확실히 안정될 거고 안정이 된 후 유동성 자금이 코인 시장으로 완벽히 유입되겠죠. 5월 중순에는 파급적인 효과가 나타날 겁니다. 저스틴 선이 밈코인 커뮤니티를 지지한다고 했습니다. 1일 현지 시간 이코노 타임즈에 따르면 저스틴 선이 다양한 동물 상징을 특징으로 하는 모든 밈코인에 매료되어 있음을 밝혔고요. 그는 시바이누와 플로키를 특별히 언급했죠. 저스틴 선은 성공적인 밈코인을 만드는 것이 좋은 암호화폐 프로젝트를 만드는 것만큼 어렵다고 강조했고 테슬라 CEO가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지속적으로 지지하는 것을 예로 들어 밈코인의 영향력을 보여주었죠. 선은 도지코인을 최고의 암호화폐 브랜드 중 하나로 묘사하기도 했습니다. 최근 시장 하락에도 불구하고 밈코인의 미래에 대해 낙관적인 입장을 공유했죠. 밈코인은 비정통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암호화폐 커뮤니티에 큰 힘을 보여준다고 하고요. 자, 다음 기사 보고 가시죠. 코인 급락에도 웃는 밈코인, 코인 투자 새 패러다임 만든다. 코인 시장이 4월 말 이후 조정 국면에 접어들었지만 밈코인에 대한 관심도는 여전히 뜨겁다고 해요. 제도권 금융에 정하는 의미를 넘어서서 코인 생태계 내 확실한 커뮤니티 존재감을 뽐내는 모습이죠. 밈코인은 원조가 도지코인이죠. 시총만 20조를 넘겼다고 해요. 밈코인은 장난처럼 만들어졌죠. 개그성과 사회성을 바탕으로 해요. 도지코인의 숙명의 라이벌인 시바이누도 있죠. 20년 8월에 료시라는 익명의 개발자에 의해서 만들어진 게 바로 시바이누고요. 이더리움의 네트워크상에서 DeFi 등 탈중앙화 앱을 만들어서 사용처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게 특징이고요. 밈코인을 표방하긴 했지만 커뮤니티의 활동을 보면 일종의 레이어 1 커뮤니티에 더 가깝다고 볼 수 있고 다양한 NFT로 사업 영역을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밈코인은 NFT가 특징이죠. 각종 미술품과 장식품에 쓰이고요. 대체 불가능한 토큰이에요. 유명 야구선수가 야구공에 사인볼을 만들어줬어요. 그 당시에 사인한 공은 단 한 개겠죠? 그게 대체 불가능한 토큰의 의미고요. 덕분에 시바이누는 NFT 인기도 엄청 높은 코인이기 때문에 덕분에 시가총액 또한 18조 원대로 급증한 상태죠. 밈코인의 상승력은 정말 뛰어납니다. 도지코인 해외 차트 들어와 봤고요. 21년 코인붐 당시 무려 도지코인이 6000%나 상승했고요. 우리의 시바이누는 320%나 되는 상승분을 거뒀고 페페코인은 도대체 신고가를 몇 번을 경신했는지 몰라요. 정말 대단한 상승력을 하는 게 바로 밈코인입니다. 밈코인은 유행처럼 번지죠. 연예인들이 좋은 옷 걸치고 있으면 너도 나도 사고 싶어 하잖아요. 그것처럼 코인 시장에 유행처럼 번지기 때문에 엄청나게 급등할 수 있는 게 밈코인의 파급력이죠. 초대형 고래인 저명한 저스틴 선도 인정할 우리의 밈코인이니까요. 밈코인의 강세는 24년 하반기에도 쭉 이어나갈 것으로 예측됩니다. 물론 불장에서 메이저 코인 100% 200% 가겠죠. 하지만 우리의 밈코인은 1000% 2000% 우습게 가요. 우리의 밈코인은 1000% 2000% 우습게 가요. 지금 시장이 눌림목이라는 찬스를 줄 때 확실하게 우리는 저가 매수 진입하셔서 평균 단가 높으신 분들은 낮추시고 신규로 진입하신 분들 매수하기 굉장히 용이한 타이밍입니다. 매수하시기 굉장히 용이한 타이밍이에요. 하단 링크 통해 들어오시면 저와 함께 단체 카톡방에서 소통 가능하시고요. 제가 완벽한 바닥 구간 고점 매도 타이밍 확실하게 찝어드리니까요. 부담 없이 단체 카톡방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무료 소통방 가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과 종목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링크 눌러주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진심으로 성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